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잠언 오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구약성경 구백십오 페이지에 있는 잠언 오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내 아들아, 내 지혜에 주의하며 내 명철에 네 귀를 기울여서 대저 음녀의 입술은 꿀을 떨어뜨리며 그의 입은 기름보다 미끄러우나 그의 발은 사지로 내려가며 그의 걸음은 스올로 나아가나니 그런즉 아들들아, 나에게 들으며 내 입의 말을 버리지 말고 두렵건대 네 존영이 남에게 잃어버리게 되며 네 수완이 잔인한 자에게 빼앗기게 될까 하노라. 두렵건대 마지막에 이르러 내 몸 내 육체가 쇠약할 때에 내가 한탄하여 내 선생의 목소리를 청종하지 아니하며 나를 가르치는 이에게 귀를 기울이지 아니하였던고 많은 무리들이 모인 중에서 큰 악에 빠지게 되었노라 하게 될까 염려하노라. 아멘. 준비하십니다. 귀한 말씀을 아멘으로 받게 하시고 삶으로 실천하는 귀한 한 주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네, 주일 일부에 오신 여러분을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옆에 계신 분에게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오늘 본문 잠언 오 장의 말씀은 음행으로 대표되는 악한 행실에 대한 경고에 초점을 맞추고 있는데요. 일 절과 이 절에서는 지혜에 귀 기울이라는 당부와 그 당부하는 이유에 관하여 말씀하고 있고, 또 삼 절에서 육 절은 일 절에서 이 절은 지혜, 지혜 귀결한 당부와 또 그 당부하는 이유에 관해서 삼 절과 육 절에서 표현하고 있고요. 본론에 들어가서 칠 절에서 십사 절까지의 말씀은 간음하는 자의 어리석음과, 그리고 십오 절에서 이십 절까지는 결혼 안에서 부부 관계의 지혜를 설명하고 있고, 그렇게 하나님을 대적하며 아버지의 교훈을 무시하는 죄의 치명적인 결과를 예고함으로써 말씀을 마치고 있습니다. 오늘 오 장의 주제는 음녀에 대한 경고와 아내의 사랑에 대한 강조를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지혜의 교훈들을 경청하고 받아들일 것을 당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일 절과 칠 절은 그렇게 하라는 분명한 명령을 담고 있으며, 또 십이 절과 십삼 절의 말씀은 그 교훈을 거부하여 후회하는 어리석은 아들의 모습을 묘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십삼 절의 말씀을 보면 훈계를 받지 않은 자의 비극적인 파멸을 경고하고 있는데요. 바라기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잠언의 말씀을 통해서 함께 경고의 말씀을 듣고 지혜를 깨달아 삶으로 실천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하나님을 아는 지혜에 대하여 강조하고 있는, 그렇게 시작하는 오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의 말씀은 여호와를 중심으로 하는 영적인 진리, 곧 지혜와 명철, 그리고 근신과 지식 등의 유익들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반면에 음녀의 유혹은 지혜자를 미혹하여 마음속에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마음을 빼앗아 멸망에 이르게 한다라고 경고를 하고 있는데요. 우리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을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내 아들아, 네 지혜에 주의하며 네 명철에 네 귀를 기울여서 근신을 지키며 네 입술로 지식을 지키도록 하라. 아멘. 네, 일 절의 말씀을 보면 내 아들아 라는 말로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네, 내 아들아, 네 지혜에 주의하고 네 명철에 네 귀를 기울이거라. 지금 이 지혜와 명철이라는 이 단어가 쓰여서 함께 동일한 의미로 사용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무엇이 지혜고 무엇이 명철입니까? 네, 잠언 구 장 십 절의 말씀을 보면 여호와를 아는 것이 지혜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구 장 십 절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를 아는 것이 지혜요 거룩하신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아멘. 네, 지혜와 명철의 근원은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지혜와 그 명철을 얻기 위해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또 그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솔로몬은 지금 아들에게 그 지혜와 명철의 깊은 주의를 기울이라고 권면을 하고 있는데요. 그렇다면 주의하고 귀를 기울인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고 있습니까? 말씀을 듣고 따르며 순종하는 것입니다. 지혜의 가르침에 순종하는 자에게는 명철, 훌륭한 지각의 능력이 주어지며 여호와를 찬양함이 그의 삶 속에서 이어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백십일 편 십 절의 말씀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이라. 그의 계명을 지키는 자는 다 훌륭한 지각을 가진 자이니 여호와를 찬양함이 영원히 계속되리로다. 우리 한번 따라해 볼까요? 네, 여호와를 경외함이 지혜의 근본입니다. 아멘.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이러한 은혜를 누리시기를 바란다라는 것입니다. 이 절을 보면 근신을 지키며 네 입술로 지식을 지키도록 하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네, 지키다라는 의미의 히브리어 동사는 샤마르입니다. 우리가 익히 잘 부르는 찬양이 있는데요. 시편 백이십일 편의 말씀을 인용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너를 지키, 지키시는 자에 사용한 단어인데요. 그가 너를 지키시리라. 너의 출입을 지키시리라. 이것이 샤마르입니다. 솔로몬은 지금 이 단어를 사용해서 근신을 지키도록 하기 위하여 지혜와 명철의 주의를 기울을, 귀를 기울여야 한다라고 분명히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솔로몬은 이 근신을 젊은이들이 반드시 소유해야 하는 덕목으로서의 신중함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이 근신이 그것을 소유한 자를 샤마르, 지키고 보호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에 듣고 읽었던 잠언 일 장 사 절의 말씀을 통해서 지혜와 명철의 훈계를 어리석은 자를 슬기롭게 하며 젊은 자들에게 지식과 근신을 주기 위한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네 입술로 지식을 지키도록 하라고 명령을 하고 있는데요. 왜냐하면 지혜로운 자는 입술을 통해서 지혜로운 말들을 하고 또 악한 자는 입술을 통하여 악한 말들을 쏟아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잠언 십 장 이십일 절을 보면 의인의 입술은 여러 사람을 교육하나 미련한 자는 지식이 없어 죽느니라 라고 말씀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잠언의 저자인 솔로몬은 샤마르라는 그 단어를 통해서 지키다라는 동사를 두 번 사용하여 주의 언약과 지혜자의 훈계를 충실히 지키라고 명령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율법을 지키는 자는 지혜로운 자요, 훈계를 굳게 지키는 자는 생명을 얻기 때문입니다. 오늘 삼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은 음녀에 관한 교훈을 하고 있는데요. 솔로몬이 지금 이 음녀의 유혹을 특별히 경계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그것이 근신과 지식을 지키는 일에 큰 방해가 되기 때문입니다. 사실 이 음녀에 관한 교훈은 잠언에서 여러 번 반복되고 있는데요. 이 장, 이 장의 말씀과 오늘 오 장에서 그리고 육 장과 칠 장에서 이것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삼 절의 말씀을 보면 대저 음녀의 입술은 꿀을 떨어뜨리며 그의 입은 기름보다 미끄러우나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이 음녀라는 단어를 통해서 이 음녀는 불법적인 것이라는 의미로 사용이 되었습니다. 이 말은 이 장 십육 절에 등장하는 말로 호리는 입안 계식과 동일시되어 사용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입술과 입은 마음속에 있는 선과 악이 나오는 통로로서 음녀의 입과 입술은 꿀을 떨어뜨리며 그 입은 기름보다 미끄럽다라는 것입니다. 한편 그의 입이 기름보다 미끄럽다라는 표현은 아첨하는 자의 입을 묘사하고 있는데요. 이것은 결국 지혜로운 말이 사람을 생명으로 이끄는 것과는 대조적으로 유혹하는 말과 아첨하는 그 말들은 사람을 파멸로 이끌기 때문에 반드시 경계해야 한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사 절부터 육 절까지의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중은 쑥같이 쓰고 두날 가진 칼같이 날카로우며 그의 발은 사지로 내려가며 그의 걸음은 스올로 나아가나니 그는 생명의 평탄한 길을 찾지 못하며 자기 길이 든든하지 못하여도 그것을 깨닫지 못하느니라. 아멘.
네, 사 절에 나중은이라는 단어가 쓰였는데요. 이 말을 원어로 보면 그러나 그녀의 마지막은 이라고 번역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녀의 마지막은, 즉 음녀의 유혹하는 말과 아첨하는 말을 따라가는 자는 결국 쑥과 같이 쓰고 두날 가진 칼과 같이 날카로운 비극을, 비극적인 운명을 맞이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음녀와 함께하는 자의 마지막은 결코 순탄치 못하고 위험에 처하게 되며 결국 쓰디쓴 파멸을 맞이하게 된다는 것을 경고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 절은 왜 이렇게 음녀를 따라가는 것이 멸망으로 인도하는 것인가를 말하기 위해서 음녀의 길을 지금 묘사하고 있는데요. 대구법으로 이루어진 오 절은 발과 걸음, 그리고 사지와 스올이 평행을 이루고 있습니다. 그녀의 발은 사지, 즉 죽음으로 내려가는 발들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음녀의 발은 생명이 아니라 사망의 어두운 길로 인도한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등장하는 스올은 네, 지옥, 죽은 자들의 처소로 묘사가 되고 있는데요. 음녀를 따르는 그 발은 하나님과 완전한, 완전히 분리된 곳으로 나아간다라는 것입니다. 곧 이것은 헤어나올 수 없는 영원한 죽음을 의미하는 것이며 아무런 소망이나 기쁨이 없는 상태를 의미하고 있는데요. 육 절에 그는 생명의 평탄한 길을 찾지 못하며 자기 길이 든든하지 못하여도 그것을 깨닫지 못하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생명의 평탄한 길은 오 절에서 묘사한 사지로 내려가며 스올로 나아가는 길과 대조를 이루고 있는데요. 오늘 성경은 생명의 평탄한 길은 어떻게 찾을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까? 예, 음녀의 유혹으로부터 벗어남으로 찾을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음녀는 그 길을 찾지 못하게 할 뿐만 아니라 깨닫지 못하게 한다라고 성경은 분명히 경고하고 있습니다. 다시 이야기하면 음녀는 죄로 말미암아 비틀거리는 위험한 상황에 처하게 하면서도 그것을 미처 깨닫게 하지 못하게 만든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그러므로 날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의 지혜로 교훈을 얻어야 합니다. 바라기는 오늘도 하나님의 그 말씀을 묵상함으로 지혜를 깨달아 삶에 적용함으로써 교훈을 얻을 수 있는 저와 귀한 성도님들의 인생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제 칠 절부터 십사 절까지의 말씀은 지혜자로 하여금 음녀의 유혹에 대하여 철저히 경계하라고 촉구하고 있는데요. 칠 절과 팔 절의 말씀을 통해서 음녀의 유혹에 빠지지 않기 위하여 먼저 무엇을 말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에 굳건히 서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굳건히 서라. 아멘. 네, 찬송가의 가사처럼 영원하신 말씀 위에 굳게 서리. 네, 말씀 앞에 굳건히 서 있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바람이 불고 창수가 나도 예, 결코 반석에, 반석 위에 지은 집은 흔들리지 않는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구 절에서 십사 절은 음녀의 유혹을 피하지 못하여 초래되게, 초래하게 될 결과들을 제시를 하고 있는데요. 칠 절과 팔 절의 말씀을 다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아들들아, 네 길을 그에게서 멀리하라. 그의 집 문에도 가까이 가지 말라. 아멘. 네, 칠 절부터 마지막 절까지는 더욱 점층적으로 성적인 유혹을 경계하라는 내용을 담고 있는데요. 칠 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그런즉 아들들아, 나에게 들으며 네 길을 그에게서 멀리하라. 이 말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이제 내 말을 들으라. 그리고 네 길을 음녀에게서 멀리 하라는 것입니다. 내 훈계를 저버리는 자는 궁핍과 수욕을 당할 뿐이지만 내 말을 듣고 그것을 멀리하는 지혜로운 이들은 훈계를 붙잡아 존영을 얻는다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잠언 십삼 장 일 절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지혜로운 아들은 아비의 훈계를 들으나 거만한 자들은 꾸지람을 즐겨 듣지 아니하느니라. 그래서 팔 절의 말씀에서 근신과 지식을 붙잡고 그것으로부터 너를 지키기 위해서는 음녀의 길을 멀리하고 그 집 문에서도 문에도 가까이 가지 말라라고 명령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오늘 자세히 보시면 지금 멀리 하라라는 명령문과 긍정 명령문과 가까이 하지 말라라는 부정 명령문이 동시에 쓰였습니다.
그렇다면 성경에서 말씀하는 멀리하라라는 것은 어떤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까? 네, 분리하는 것을 의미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세상에서 그리스도인으로서 거룩해, 거룩하게 구별되는 삶을 살아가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레위기 십구 장 이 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잖아요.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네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세상에서 안 믿는 자들과 세상에서 여러 가지 이상한 행동을 하는 사람들과 똑같이 살아가지 말고 좀 다르게 살아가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하나님 앞에서 거룩이며 구별됨이라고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음녀의 유혹에 빠져서 악을 행하는 일을 멀리하라고, 분리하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악을 멀리하라는 것은 반대로 또한 무엇을 의미하고 있을까요? 네, 선을 가까이 하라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세상 사람들과 똑같이 인생을 살아가지 말고 방탕하지 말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지혜를 얻어서 영원한 자기의 생명을 보존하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음녀로부터 멀리할 뿐만 아니라 그녀의 집문에도 가까이 가지 말라라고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시험될 상황들을, 어려움에 초래될 상황들을 애초에 만들지 말라라고 주님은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왜냐하면 세상의 만족과 쾌락으로 향하는 그의 집문은 음녀에게로 들어가는 직접적인 통로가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영혼이 상하기 때문에, 내 영혼이 파멸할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말라라고 주님은 분명하게 말씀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오늘 본 말씀 구 절과 십일 절은 그렇게 음녀와 친밀한 관계를 맺음으로써 일어나는 결과에 대하여 묘사하고 있는데요. 우리 마지막으로 구 절과 십일 절 말씀을 우리 구 절에서 십일 절 말씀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두렵건대 네 존영이 남에게 잃어버리게 되며 네 수완이 잔인한 자에게 빼앗기가 될까 하노라. 두렵건대 타인이 네 재물로 충족하게 되며 네 수고한 것이 외인의 집에 있게 될까 하노라. 두렵건대 마지막에 이르러 내 몸, 내 육체가 쇠약할 때에 내가 한탄하여. 아멘. 지금 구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을 보시면 지혜자가 두렵건대라는 말을 세 번이나 반복하여 사용하고 있습니다.
솔로몬은 계속해서 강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두렵건대 네 존영이, 즉 하나님의 형상과 그분의 백성으로서의 영광을 남에게 넘겨준다라는 것은 다시 회복할 수 없는 어리석은 행위인 것을 우리에게 분명히 경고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두렵건대 네 수완이 네 재물이, 즉 그들이 애써서 준비한 귀한 세월들이 잔인한 자들에게 넘어가게 된다라는 것은 심히 어리석은 일이기 때문에 지혜자는 우려하면서 그렇게 되지 않도록 두렵건대라는 말을 되풀이하면서 경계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구 절에서는 명예의 손실을, 십 절에서는 재산의 손실에 대하여 언급하고 있고, 이어지는 십일 절의 말씀은 결과적으로 가장 중요한 건강이 손실되는 것을, 그 문제를 다루면서 엄중히 경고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지혜자가 음녀의 유혹에, 세상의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늘 경계하며 내가 날마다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해야 한다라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은혜 안에 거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그 능력 안에 거하셔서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한 주간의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바라기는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잠언의 말씀을 통해 깨달으시고 함께 경고의 말씀에 귀를 기울여 들으셔서 음녀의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늘 경계하며 하나님의 말씀 안에 거함으로써 나의 삶을 통해 하나님께 영광을 올려드리는 귀한 인생이 되시기를, 귀한 가정이 되시기를, 우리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다 같이 일어나셔서 나의 영혼이 잠잠히.